예, 홈런농장입니다. 어제 그 아침마당 방송을 마치고 이제 오늘은 농장의 일터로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 어제 방송을 보시고 또 많은 구독자분들이 또 격려의 응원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또 응원의 메시지 댓글 또 남겨주셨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청년 농부를 대표해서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연을 뭐 시켜주신 아침마당에도 감사드리고, 아무튼 더 화이팅해서 좋은 품질의 만감류를 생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노지 감귤도 따고 제가 일정이 많이 있어가지고 농장일에 지금 참여를 며칠 못했어요. 그래서 일이 좀 많이 밀려 있는데, 오전에는 귤을 따고 오후에는 지금 황금향 하우스, 수확이 끝난 황금향 하우스에 와가지고 아버지하고 같이 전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정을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아무래도 전정의 전문가시니까 설명을 조금씩 들어보면서 황금향, 가온 황금향 전정은 어떤 게 포인트고 또 어떤 거를 중점으로 자르면서 나무를 키워 나갈 것인지, 착과는 또 어디에다 시킬 것인지 그런 거를 설명을 조금씩 들어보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조금 작은 나무인데, 예, 요 나무를 한번 아버지가 한번 자르면서,
이 나무는 큰 나무 심었다 죽어버리니까 묘목으로 심은 나무, 이 나무는 큰 나무 심었다가 죽은 나무도 묘목으로 심은 나무.
예, 묘목으로 심어가지고, 예,
가운데를 좀 비어야 되니까 가운데가 이런
예. 황금향은 원체 순이 잘 나오는 나무잖아요.
순 잘 나오고 또 잘 맺히고.
예,
근데 단 황금향의 특징이 한 번 났던 순이 밑으로는 안 나.
한번 났던 순 밑으로는, 아, 그러면은,
밑으로 안 난 거라. 한라봉이나 레드향, 뭐 다른 만감류들은 이거 보면은 이런 자리로 순이 나는데 황금향은 이 자리는 순이 안 나.
예, 아, 유인을 조금 시켜줘도,
이 가지를, 이 굵은 가지를 100% 유인해도 순이 안 나.
예, 예, 아,
여기를 절단하기 전에 순이 안 나는 거라, 황금향.
그러니까 그 여기서 이 길게 외가닥으로 뻗어버리는 순간 이 중간으로는 순이 안 나온다.
순이 안 나는 거라. 그래서 처음부터 잘 키우지 않으면 이렇게 버리면 수확량이 적지.
예,
이 사이는 열매가 안 달리고 그러니까 휴가 적어.
예.
그러니까 황금향은 처음부터 잘 키워야.
나무를 키울 때 묘목에서부터 접붙여서 키울 때부터 좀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예,
키울 때 이 나무처럼 키워야지.
예, 속이 알차게 중간에 가지가 나오면서 해야,
처음부터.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잘라서 전부 다 이제 며칠 거지만 잘라서 순 받고.
예, 예. 순 자체가 지금 나무 보기에도 얼핏 보기에도 나무가 지금 순으로 꽉 찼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하나씩 가운데 거 솎아주면서, 예,
꽂아서 순 따고 순 받고.
일단 순받을 위주로.
예. 지금 보시면 이거 가만 놔두면 이거 다 꽃이잖아요.
다 꽃이지.
이거 봄순이죠. 이거 봄순.
다 봄수. 다.
이런 거는 내년에 뭐 100% 꽃이니까, 예, 가지를 어느 정도 솎아주면서, 예,
그래, 이런 거를 섞어주면서 이렇게 순을 받을게.
적정 착과를 시키기 위해서 전정도 미리미리 이제 거기에 맞춰서,
내년에 달릴 순을 받기 시작하면서 끊어야지.
네,
수득자고 막 끊는 게 아니고. 간단하지, 이거야, 뭐, 이렇게. 이렇게 순, 한 바퀴 순 돌면은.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거 가지가 기니까, 이 긴 가지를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이 공간이 한 3, 40cm가 공간이 시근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잘라서 한 뼘 사이에서 순 또 받을 수 있게. 내년도 이제 순 꽉 차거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면 여기 양쪽에서, 이 끝에서 양쪽으로 순이 나올 수도 있고, 이 중간에서 또 순이 나올 수도 있나요?
그렇지. 나오고, 그렇지. 그래서 나무 전체를 순을 꽉 만들어야지.
예.
나무를. 빈 공간 없이. 아무튼, 그래서 이것이 황금향은 잘 다니는 거지만, 그래도 빈 공간을 꽉 차 아무튼 한 20kg, 20kg 이상 만들려 그러면은,
생산량을 저희가 작년에도, 올해 같은 경우에도 생산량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덜 나오긴 했거든요. 아무래도 중간에 저희가 좀 열풍기 고장도 좀 있었고 해가지고 올해는 그런 실수를 없도록 해서 생산량을 최대한 많이 해서 20kg 이상 한번 해보려고 전정부터 또 거름부터 지금 준비를 착실하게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해가지고 내년에는 정말 몇 킬로가 열리는지 한번 제대로 체크해서 한번 기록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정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잘 돼.
그러니까 요 이제 뭐 묘목으로 심은 건데 이게 한 3년생 정도를 옮겨 심어 가지고 하우스 안에서 지금 이제 한 이것도 2년을 더 키웠죠.
2년 키운 거. 2년 키운
예, 2년 키워서 이제 완전 제 키보다도 좀 더 크게 이제 키웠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시면 되고, 또 뭐 옆에 다른 나무 한번 해볼까요?
거. 막 욕심 부리지 않으려고.
예.
이것저것 달리고 너무 욕심 부려서 위에서 막 치고 나면 안 되니까.
예, 너무 욕심 부려서 다 착과시키려고 가지를 너무 많이 놔두면, 예, 나무 자체가 너무 틀어붙고 순이 많이 달리는 품종이기 때문에 또 품종에 따라서 전정이 필요하겠죠.
안 돼. 나무가 안 돼.
또 나무가 균형이 잘 잡힌 나무는 전쟁할 게 그렇게 별로 없어.
네. 그게 중요하죠. 일단 균형, 나무의 바란스.
잘 맞춘 나무들은 또 별로 자를 게 별로 없어. 이렇게 항상 이런 게 많으니까 그냥 섞어서 섞어주어야.
네.
그래서 아까 큰 것도 아까 깎았다 말고.
네, 오늘은 어쨌든 아버지하고 오전에는 귤을 따고 오후에는 전정을 하고 있습니다. 전정을 이제 영상을 이제 마무리하고요. 내일이나 모레는 제가 여기 이제 바닥에 가지를 싹 모은 다음에 파쇄기가 들어올 겁니다. 파쇄기가 들어와서 그 점적 관수를 깔고 나서 그 궁금해 하시는 분들 중에 질문이 운반기나 파쇄기가 점적 관수를 지나가도 큰 문제가 없는지 질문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 영상도 제가 조만간에 준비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